오늘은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 마피 매물이 쏟아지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 대전에 입주한 아파트를 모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가 진행 중이거나 입주 지정기간이 지난 곳들 중 매수자를 찾지 못한 매물들은 분양가보다 낮은 가격에 다수 나오고 있었습니다. 대전광역시는 인구수 대비 적정 수요량인 약 칠천사백 세대 대비하여 이십사 년은 약 일만 삼천 호의 과잉 공급이 이루어진 한 해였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난 상태이지만 여전히 매수자를 찾지 못하여 상당히 많은 물량이 쏟아지는 올해 마피 매물들이 속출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청약 당시에는 평균 청약 경쟁률 백 대 일을 넘기고 이만 명 이상이 청약시장에 몰릴 정도로 인기가 많았으나 지금은 마피 매물이 쏟아져 애물단지로 전락해버린 상황에 놓이기도 했습니다. 이십사 년 대전에 입주하는 백 세대 이상의 아파트는 총 열세 개 단지로 모든 단지들의 최근 시세와 현재 최저호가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매물은 네이버 부동산에 사월 십육일 등록된 내용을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선화동에 위치한 대전에모로 더센트라입니다. 세대수는 팔백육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입니다. 팔십사 타입 일반 분양가는 최저 사억 오천삼백만 원에서 최대 사억 팔천칠백이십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이천백구십만 원이었습니다. 프리미엄은 이월 일억 천만 원, 삼월 일억 원, 사월 구천만 원으로 시세는 이월 대비 이천만 원, 삼월 대비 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오 동 고층 남서향 팔십사 타입 매물이 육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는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 시세가 오른 상황으로 일반 분양 매물은 없는 상태입니다. 일반 분양가 기준으로 분양가 사억 팔천칠백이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백구십만 원이므로 분양가 대비 약 구천만 원 높은 수준의 시세를 형성 중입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대덕구 와동에 위치한 대덕 브라운스톤입니다. 세대수는 구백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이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팔십사 비와 팔십사 씨 타입만 일반 분양을 하였으나 그 수도 굉장히 적었습니다. 분양가는 최저 삼억 사천이백사십만 원에서 최대 삼억 칠천구백이십만 원이었으며 발코니 확장비는 천팔백만 원대에 나왔습니다. 프리미엄은 이월 오천만 원, 삼월 오천만 원, 사월 오천만 원으로 시세는 이월과 삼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오 동 십구 층 팔십사 비 타입 남동향 매물이 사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삼억 칠천구백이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팔백칠십만 원으로 총 분양가는 삼억 구천칠백구십만 원이므로 프리미엄 오천만 원 수준의 매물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대덕구 신탄진동에 위치한 대전동일 스위트 리버스카이 이 단지입니다. 세대수는 육백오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이월부터 진행 중입니다.
민간임대 아파트이지만 십 년 후 확정 분양가로 분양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을 내밀었습니다. 이십일 년 팔월 청약 당시는 전국 대부분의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아파트 시장 청약 규제로 인해 민간임대 아파트 형식으로 분양을 하여 규제를 피했는데 수만 명이 청약 시장에 뛰어들기도 했습니다. 평균 청약 경쟁률 백 대 일을 넘겼고 특히 팔십사 비 타입의 경우 사백칠 대 일의 최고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무려 이만 삼천 명이나 청약하였는데 현재는 마피 매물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이월 마이너스 오천삼백만 원, 삼월 마이너스 삼천삼백만 원, 사월 마이너스 삼천삼백만 원으로 시세는 이월 대비 이천만 원 상승, 삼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이백삼 동 고층 칠십칠 비 타입 남동향 매물이 삼억 칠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사억 삼천만 원이므로 마피 삼천삼백만 원 수준의 매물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목동에 위치한 목동 모아엘가 그랑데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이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현재는 나와 있는 매물이 없는 상태입니다. 입주 시점인 이십사 년 사월 이후로 실거래는 없는 상태이며 이십사 년 사월 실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분양가 수준에서 거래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이 최저 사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대 사억 오천이백만 원까지였습니다. 현재 육십이 비 타입 일 층 남향 매물이 사억 삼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삼억 천구백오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오백오십만 원이므로 원 분양가보다 약 구천오백만 원 높은 수준의 매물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용두동에 위치한 대전하늘채 엘센트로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칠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입니다. 팔십사 타입의 분양가는 최저 사억 팔천백만 원에서 최대 오억 구백오십만 원이었으며 발코니 확장비는 이천백구십만 원이었습니다. 프리미엄은 이월 마이너스 오백오십칠만 원, 삼월 무피, 사월 무피로 시세는 이월 대비 오백오십칠만 원 상승, 삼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삼 동 고층 남동향 칠십사 에이 타입 매물이 분양가 사억 오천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팔백육십만 원, 옵션 이백구십이만 원, 프리미엄 없으므로 총 매매가는 사억 팔천오십이만 원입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선화동에 위치한 대전하늘채 스카이엔입니다. 세대수는 구백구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입니다. 프리미엄은 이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 삼월 천만 원, 사월 무피로 시세는 이월 대비 사천만 원 상승, 삼월 대비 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이 동 사 층 팔십사 씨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사천팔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육백구십구만 원, 옵션 천사십오만 원, 프리미엄 없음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칠천오백사십사만 원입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삼성동에 위치한 대전역 테라스 어썸브릿지 일 차와 이 차입니다. 세대수는 일 차와 이 차 각각 백사십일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입니다. 일 차의 분양가는 최저 삼억 구천사백만 원에서 최대 사억 천삼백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천구백만 원대이며 중도금은 후불제로 이자 추가 부담이 있습니다. 이 차의 분양가는 최저 삼억 구천사백만 원에서 최대 사억 천이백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 천구백오십만 원, 중도금 후불제로 일 차와 분양가는 거의 비슷합니다. 일 차 프리미엄은 이월 마이너스 이천오백팔십일만 원, 삼월 마이너스 육천만 원, 사월 마이너스 사천삼백팔십일만 원으로 시세는 이월 대비 천팔백만 원 하락, 삼월 대비 천육백십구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백일 동 십칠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칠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구백오십만 원, 옵션 구백삼십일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사천삼백팔십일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삼억 구천이백만 원입니다. 이 차 프리미엄은 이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삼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사월 마이너스 삼천구백팔십만 원으로 시세는 이월과 삼월 대비 천구백팔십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이백일 동 팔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삼억 구천팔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구백오십만 원, 옵션 육백구십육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삼천구백팔십만 원으로 총 매매가 삼억 팔천사백육십육만 원입니다. 여덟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천동에 위치한 리더스 시티 사블록입니다. 세대수는 천삼백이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입니다. 팔십사 타입의 일반 분양가는 최저 삼억 삼천삼백칠십칠만 원에서 최대 삼억 칠천칠백이십사만 원이었으며 발코니 확장비는 칠백오십만 원과 팔백육십만 원이며 중도금은 후불제였습니다. 지난달까지 매물이 있었으나 현재는 매물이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사백사 동 저층 오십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삼억 삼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대비 약 팔천만 원 높은 수준의 호가를 형성 중입니다. 아홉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대성동 대성지구 에이원 블럭에 위치한 은어송하늘 체리버뷰입니다. 세대수는 구백삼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입니다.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이 최저 삼억 팔천팔백만 원에서 최대 사억 구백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이천오백만 원이었고 중도금 대출은 후불제였습니다. 프리미엄은 이월 무피, 삼월 무피, 사월 무피로 시세는 이월과 삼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육 동 십칠 층 남동향 팔십사 비 타입 매물이 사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사억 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이천오백만 원, 옵션 천육백만 원, 원분양가 수준에 매도하는 매물입니다. 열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가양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가양 더와이즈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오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시월입니다. 이십삼 년 십이월에 일반 분양을 진행한 후분양 단지입니다. 일반 분양으로 삼백십오 세대 모집에 일, 이 순위 전체 삼백팔십삼 명이 접수하여 일 대일을 간신히 넘은 수준의 경쟁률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는 미분양 상태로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계약금 오 퍼센트의 중도금 무이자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의 경우 최저 오억 천사백만 원에서 최고 오억 오천삼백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천팔백만 원입니다. 백오 타입의 경우 최저 칠억 이천구백만 원에서 최고 칠억 칠천칠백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이천만 원 수준입니다. 백팔 타입은 최저 칠억 오천백만 원에서 최고 칠억 구천만 원까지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프리미엄은 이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삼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사월 마이너스 오천오백육십만 원으로 시세는 이월과 삼월 대비 오백육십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이 동 사십일 층 팔십사 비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사천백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팔백만 원, 옵션 육백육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오천오백육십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오억 천만 원입니다. 열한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유천동에 위치한 서대전 한국아델리움입니다. 세대수는 백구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입니다. 팔십사 타입 분양가는 최저 사억 이천삼백사십만 원에서 최고 사억 칠천오백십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 천구백사십칠만 원으로 총 분양가는 사억 사천만 원에서 오억 원 수준입니다. 프리미엄은 이월 마이너스 이천육백이십삼만 원, 삼월 마이너스 삼천구백오십칠만 원, 사월 마이너스 천구십칠만 원으로 시세는 이월 대비 천오백이십육만 원, 삼월 대비 이천팔백육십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일 동 십팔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향 매물이 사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사억 사천백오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구백사십칠만 원이므로 프리미엄 마이너스 천구십칠만 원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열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중구 선화동에 위치한 대전 한신더휴 리저브입니다. 세대수는 사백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입니다. 프리미엄은 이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삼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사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시세는 이월과 삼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천백일 동 이십육 층 칠십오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이천팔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천구백팔십만 원, 옵션 칠백육십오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삼천오백사십오만 원입니다.
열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동구 천동에 위치한 리더스 시티 오블록입니다. 세대수는 이천백삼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팔십사 타입의 분양가는 최저 삼억 육천사백육십만 원에서 최대 사억 이백팔십만 원이었으며 발코니 확장비는 칠백오십만 원과 팔백육십만 원이었습니다. 프리미엄은 이월 삼천만 원, 삼월 이천칠백삼십일만 원, 사월 사천육백칠십삼만 원으로 시세는 이월 대비 천육백칠십삼만 원, 삼월 대비 천구백사십이만 원 상승하였습니다. 오백십삼 동 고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사억 오천팔백십삼만 원입니다. 분양가 사억 이백팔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팔백육십만 원이므로 프리미엄 사천육백칠십삼만 원 수준의 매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 대전광역시의 이천이십사 년 입주 아파트를 살펴보았습니다. 대전은 수요량 대비 일 점 오 배의 공급 폭탄이 이루어져 이천이십사 년에 입주하는 단지들 중 비선호 단지는 시세 하락세가 뚜렷했습니다. 후분양 단지인 힐스테이트 가양더와이즈의 경우 저조한 청약 경쟁률로 미분양 상태로 선착순 분양 중이며 마피가 더욱 커지고 있었습니다. 대전동 힐스위트 리버스카이 이 단지의 경우 분양가보다 삼천삼백만 원 낮게 매도는 물량까지 나와 있지만 이마저도 쉽게 거래되지 않고 있었고 매물들이 상당수 쌓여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입주 지정기간이 지나 연체료가 부담스러운 세대들의 손해가 커지면서 마피 금액도 점점 커지고 있었습니다. 현재 과잉 공급인 도시들의 입주 아파트들을 살펴보면 상당한 마피를 보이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방의 경우 과잉 공급이 있을 때는 언제나 위기를 맞았기 때문에 대전도 그 예외가 될 수 없다는 것이 일반적인 반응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광역시인 인천광역시의 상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부동산연구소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전국의 부동산 시황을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매일 전국 부동산 시장을 살펴보는 유익하고 필요한 부동산 관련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